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요새 잘 지내시나 연락해왔어요. 아, 당연히 잘 지내죠. 앞으로도 잘 지내세요. 아니, 나는 약간 용건 있을 때만 연락하는 타입이라서요. 용건이 없을 때 연락을 하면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. 아니, 나 진짜 용건 있을 때만 연락하는 타입이야. 애초에 약간 먼저 연락을 잘 안 해서. 그치, 인사하고 나서 말 걸 게 없어가지고. 그래서, 아, 안녕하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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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약간 그런 얘기하고 대화 안 해봤어. 아직, 아직 안 해봤어. 한번 다음에 물어는 보자.
까치보다 못한 은혜 안 갚는 용.
하지마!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오히려 용건 있을 때만 연락하는 사람을 안 좋게 보는 사람도 있어요.
그래요? 근데 그 용건 없는데 연락하기 뭔가 어색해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어, 요새 잘 지내시나 연락해왔어요. 아, 당연히 잘 지내죠. 아, 그렇구나. 앞으로도 잘 지내세요. 안녕히 계세요. 할 순 없잖아요. 그건 대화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또 대화를, 아, 그렇게라도 해야 돼. 아, 어렵다.
우리한테는 할 말이 있어서 용소리하는 거였어?
무대장한테는 할 말 많지. 도대체 어떻게 하냐고요? 할 말, 무대장하고는 할 말 많으니까. 취미라도 물어봐. 취미가 뭐예요? 아, 방송이랑 게임 좋아합니다. 아, 그래요. 저던데. 아, 그렇구나. 열심히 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이거 어떻게 대화해야 돼? 쉽지 않다. 어려워. 난 너무 어려워. 아, 무슨 게임 좋아하세요? 아, 무슨 게임 좋아하세요? 했는데, 어, 막 롤 좋아해요. 그럼 어떡해요? 난 롤을 안 하는데. 같이 하자고도 못 하는데. 아, 롤 좋아해요. 그러면은, 아, 그렇구나. 전 롤을 안 하는데. 아, 아. <laughs> 아, 앞으로도 열심히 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아, 뭐라 그래요? 롤 저번에 좀 해봤는데 어렵더라고요. 아, 그렇게 대화하는 거야. 롤 안 하는데 롤 보는 건 좋아해요. 초비 아세요?
대화 끊는 거에 재능이 있네요.
아. <laughs> 아니, 나 대화 잘 못 이어나가.
롤이요? 에휴, 질병겜 쯔쯔.
<laughs> 맙소사. 아, 진짜 나 대화에 소질이 없어요. 모르겠어요. 상대를 로판 등장인물이라고 생각하고? 그래도 어려운데. 무대장하고는 얘기 잘하지. 근데 약간 일대일 대화라고 하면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소심한 거랑 낯가림이 조금 작용하는 것 같기도 하고. 몬헌, 아, 몬헌 얘기해. 어, 몬헌, 몬헌 하세요 했을 때, 어, 요번에 몬헌 하려고요. 그러면은, 혹 같이 하실래요? 해요. 그 다음에, 무기 못 쓰세요 하고 이어나가는 거야? 그래서, 저 수렵 피리 써요. 그러면, 으, 피리, 으, 그러면 돼. <laughs> <laughs> 아니야, 시비 거는 거 아니야. <laughs> 아, 아직 친해지기 전이니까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음, 음. <laughs> 사회 부적응자 같다니 너무해. <laughs> 단지 대화를 많이 안 해봤을 뿐이라고.
알고는 있었지만 중간이 없구나 하나.
해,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아, 어려워. 대화하는 거 어렵. 대화의 기술을 배워야 하려나. 말 잘하시는 분 초빙해가지고 대화의 기술 배우기 같은 것도 해보면 좋겠다.
말 잘하는 사람 초빙해도 이아나가 말 안 할 거잖아.
아니야, 나도 할 수도 있지. 말 잘하는 사람의 최초 <laughs> 실패 사례. 아니야, 의외로 잘할 수도 있잖아요. 나를 너무 얕보는 거 아니야? 의외로 잘할 수도 있다고요.